자, 안녕하십니까, 대부입니다. 충격과 공포의 I'm 원버튼이에요 빌드 어제 올려드렸죠. 그러면 또 다른 over unique 궤멸자가 있잖아요. 궤멸자 각벽을 낀 버전을 오늘 소개를 드릴 겁니다. 노드를 조금 바꿔야 돼요. 얘는 이제 딜이 조금 떨어지는 대신에 생존이 거의 뭐 삼만 넘길 수도 있는데 어쨌든 생존이 많이 좋아집니다. 많이 좋아지고 각벽을 낀 김에 그냥 뼈폭풍을 씁시다. 사실 얘 없어도 돼요. 얘를 빼도 되는데 재밌잖아요, 뼈폭풍 따라오는 거. 그래서 이거는 I'm 투버튼이에요. 자, 던전 돌아보고 살짝 설명드릴게요. 사실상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비슷한데 노드만 조금 바꿀 거예요.
준비가 안 됐다.
팔백 엄이 없으시거나 나는 이제 각벽을 너무 좋아한다 이런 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레이 스타일은 똑같습니다. 제 원버튼 빌드를 한번 보시고 자세한 사항들은 거기에 다 있으니까, 얘는 이제 그냥 무기만 바꾼 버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꼈는데 얘는 보시는 것처럼 생존이 이제 훨씬 좋아요. 뭐 물론 뼈폭풍을 쓰니까 더 그렇기도 하고, 공격 속도가 좀 더 빨라지기 때문에 조금 더 시원시원함을 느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취향에 따라서 I'm 원버튼이에요 하시든 I'm 투버튼이에요 하시든 이 두 가지 버전을 해보시면 됩니다. 어디지? 얘는 어차피 보호막을 따로 쓰진 않을 거라서 뼈폭풍 끊기는 거에 별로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예전에 이제 회폭절단이라든가 각벽뼈창 같은 거 맨 처음에 이제 제가 소개드렸던 이 각벽을 쓰면은 뼈폭풍이 따라오니까 거기에 보호하는 폭풍을 썼죠. 그래가지고 사실 그게 안 끊기게 하려고 전투를 막 최대한 멈추지 않고 하려고 하셨을 텐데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따라오면 따라오는 거고 아니면 말아도 돼요. 뼈폭풍이 없어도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보면 이제 쿨이 왔는데 그냥 이렇게 쿨 오면 눌러주면 돼요. 어디지? 저기죠? 자, 다 잡고 갑시다. 똑같아요. 리듬 게임이에요, 여러분. 아, 리듬이 틀렸죠?
준비가 안
아, 따. 이것도 빠른 거예요. 아, 할배검 끼고 하다가 얘를 하니까 공속이 빨라서 리듬이 무너졌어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똑같아요. 오늘 설명은 자세하게 안 드릴 거고, 그 제가 처음에 올린 I'm 원버튼이에요. 원버튼 빌드를 보시기 바라고, 오늘은 단순하게 무기만 궤멸자로 바꾼 거 말씀드릴 겁니다. 팔백엄에서 궤멸자 각벽을 썼을 때 어떻게 하냐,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 똑같고, 어, 최종 빌드라고 말씀드렸죠. 뭐 할리퀸에다가 궤멸자에다가 추방된 군주, 각벽, 팔백엄 대신에 궤멸자와 각벽만 들어간 겁니다. 나머지 설명들은 기존의 원버튼 빌드를 보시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똑같습니다. 흡혈귀도 피종기에 불멸에 혈마법에 탈퇴, 핏빛보호대. 탈퇴도 당연히 일 렙 해야 된다고 했죠. 신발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공격시 피하기 재생 대기시간 감소를 하시면 되고, 뼈폭풍을 했지만 보호하는 폭풍을 쓰지 않습니다. 안 쓰셔도 돼요. 오히려 불복 쓰는 게 낫습니다. 뼈폭풍이 끊겨도 신경 쓰지 말고 사냥을 하시면 되고, 이 쿨감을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불복 채워놓으면은 지금 방어도가 구천육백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무난합니다. 백 단에서 팔십오 퍼센트 유지할 수 있어요. 만 삼천사백이었나? 그 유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망자에서도 똑같습니다. 원소저항, 이 척후병을 해서 극확 올리고 뭐 다이아몬드 끼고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긴 한데, 그냥 이걸 하나로 퉁 치고 나머지 세팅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이거 하나로 그냥 퉁 치세요. 똑같아요. 제아피에. 이거 같은 경우도 피를 써서 이 궤멸자 같은 경우에 최대 생명력이 많이 올라가니까 해도 되는데, 딜은 이게 더 셉니다. 생존도 이만 구천이면 충분해요. 생명력. 그래서 이것도 무쇠. 스킬 같은 경우도 기존하고 똑같습니다. 기존에 어, 제거 원버튼 빌드를 보시기 바래요. 그냥 두 개 찍고 내려와서 쇄도 다 찍고, 이거 그냥 다 찍고요. 이거 세 개 찍고, 여긴 안 찍어도 돼요. 여긴 하나도 안 찍어도 되고, 이거 다 찍고, 이것도 안 찍어도 됩니다. 빼도 돼요. 이 세 개만 다 찍고, 여기 마스터하고 뼈폭풍, 그리고 고무적인 지도자랑 홀로서기 죽상, 라트마 끝입니다. 사실 얘 빼도 돼요. 얘 빼도 백단 사냥하는데 아무 문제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부러 넣었어요. 각벽 버전으로 해서 했기 때문에 각벽 없으신 분들은 각벽 빼고 다른 방패 같은 거, 뭐 제, 거기에다가 뭐 정수 소모량 감소, 지능, 극확 이런 거 붙어 있는 거 쓰시고 그냥 뼈폭풍 빼셔도 됩니다.
정복자를 살짝 바꿨어요. 여긴 똑같고요. 희생 쓰고 이렇게 다 찍고 올라간 다음에 여기 이제 의연함 그대로 가고요. 얘랑 얘를 뺐어요. 얘랑 얘를 빼고 이 두꺼운 가죽이랑 피바다 찍고 실세 이렇게만 찍어요. 그리고 얘는 그냥 딱 여기까지만 딱 찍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찍고 불굴의 의지 뼈 노드에다가 정수 그대로 박으시고 그대로 찍어요. 여기 두 개 찍은 거는 제가 원소 저항이 한 살짝 이 정도, 이 점 몇 프로 부족해서 이거 두 개로 퉁쳤습니다. 그리고 여기 죽음의 냄새 노드 찍으셔서 여기 극피 챙기고 최생 챙기고요. 여기 극피 챙겨요. 이거 하나는 그냥 하나 남는 거 올린 거예요. 건강 상태는 항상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기 때문에 여기 하나 올린 겁니다. 만약에 아까 여기 원소 저항 두 개 놨죠? 이 원소 저항 두 개 놓은 게 나는 저항이 괜찮다 하면은 이 두 개를 빼서 건강 상태 두 개 찍으시면 됩니다. 쫄몹들 같은 경우에 초타로 거의 한 방에 죽기 때문에 더 잘 죽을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 보는 게 딜은 더 좋아집니다. 근데 저는 무조건 칠십을 맞추려고 찍은 거예요. 여기에 방어도 다 찍고 죽음의 징표 찍고 지배 그대로 가고요. 여기 지배를 했으니까 의지력 다 챙기고 넘어갑니다. 피브이피 노드를 쓰는데 원래 원버튼 빌드에서는 얘만 챙겼죠. 공격성. 공격성 하나만 챙기고 뭐 여기 신중한 전진이라든가 이런 거 다 챙겼어요. 그리고 죽음의 인도자도 챙기고. 근데 왜 이렇게 했냐면 이제 방패를 끼기 때문에 방어도가 남아 돌아서 방어도 뺐고 이것도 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마시는 자를 썼습니다. 마시는 자를 써서 여기 관련된 의지를 다 찍으시면 돼요. 의지 다 찍고 이 제압 피해는 필요 없지만 제압 피해이기 때문에 찍은 겁니다. 이 두 개만 추가로 가고 여기 이제 안 찍어도 되는 거겠죠. 원래 제압 피해 찍으려고 찍은 거예요. 그래서 의지력 다 찍는다. 아주 간략하게 설명만 드렸습니다. 왜냐면 원버튼 빌드에서 이미 설명을 다 드려서 그 영상을 꼭 보시기 바라고 되게 자세하게 설명했거든요. 여기서는 이 할배검 한아비 대신에 궤멸자랑 각벽을 끼는 버전만 말씀드린 겁니다. 사냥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하시면 되고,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랑 생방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I'm one 버튼이에요가 아니라 이거는 I'm two 버튼이에요고 궤멸자 버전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 끝!